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사장하는 남자 미사남입니다. 네, 요즘 ChatGPT가 정말 핫하잖아요. 똑똑한 인공지능 챗봇. ChatGPT는 단순히 대화뿐만 아니라요, 전문가 수준의 글쓰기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 특징인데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ChatGPT에게 미국 바이어 발굴 방법에 대해서 한번 문의를 해보면은 어떤 대답을 할까 굉장히 궁금해졌습니다. 특히 저는 미국 현지에서 20여 년 이상 business development, 바이어 발굴을 통해서 그동안 수천억 원 이상의 수출 성약을 달성한 경험이 있기에 나름 바이어 발굴에 자신감이 있을 뿐만 아니라 바이어 발굴에 대한 노하우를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동안 미사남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미국 바이어 찾는 방법에 대해서도 수차례 설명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ChatGPT의 답변이 기대가 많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기대되지 않으세요? 자, 그럼 ChatGPT는 미국 바이어 발굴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hatGPT가 설명해주는 미국 바이어 발굴은 이렇네요. 네, 한번 볼까요? 미국 바이어를 찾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온라인 활용. 인터넷을 통해 바이어를 찾는 것은 가장 일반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구글링, 소셜미디어, 전자상거래 플랫폼, 바이어 디렉토리를 활용해서 바이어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출발은 괜찮은데요. 그렇죠? 네, 두 번째, 전문적인 무역 박람회 참가. 미국에서는 다양한 무역 박람회가 개최됩니다. 해당 박람회에 참가하여 관심 있는 바이어를 만나거나 해당 산업의 동향을 파악하는 것이 유용합니다. 네, 이 부분은 굉장히 일반적인 내용인 것 같네요. 그렇죠? 네, 세 번째는 미국 내 유통 채널 탐색. 미국 내 유통 채널을 활용해서 바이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통업체, 대리점, 유통센터, 도매상 등을 통해서 바이어를 발굴할 수 있습니다. 네, 이 부분도 조금 일반적인 내용이기도 한 것 같네요. 그렇죠? 네 번째는요, 미국 정부 지원기관 활용. 미국 정부의 국제무역청과 미국 상공회의소 US Chamber of Commerce는 미국 비즈니스를 지원하며 미국 바이어와 연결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해당 기관을 통해 바이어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정보는 일반 사람이 조금 알기 어려운 정보인데 괜찮네요. 이 정보는요. 그렇죠? 활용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요. 그렇죠? 다섯 번째, 현지 컨설턴트 활용. 미국에서 현지 컨설턴트를 활용하여 바이어를 찾는 것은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컨설턴트는 해당 산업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으며 바이어와 미팅 및 협상을 도와줍니다. 이 외에도 바이어와 연결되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가장 적절한 방법을 선택하여 미국 바이어를 발굴해 보세요.
라고 답변을 하였습니다. 네, 여러분은 ChatGPT의 미국 바이어 발굴 관련 답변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대 이상이세요? 아니면 기대 이하세요? 네, 저의 솔직한 의견은요, 나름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 이유는요, 첫 번째는 사람 또는 구글링을 해서 정보를 수집했다면 정말 가공되지 않은 많은 다양한 정보가 있어 양질의 정보를 파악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요. 이를 정리하는데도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요. ChatGPT는 불과 몇 초 안에 정보를 정리하여 답변을 줘서 좀 놀랐습니다. 두 번째는 ChatGPT의 정보가 좀 specific하지 않고 broad하긴 하지만 만약 미국 바이어 발굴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ChatGPT를 활용하셨다면 초기 단계의 전반적인 방향을 이해하고 그리고 큰 그림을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서 ChatGPT의 활용은 나름 효과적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렇지만 좀 안타까운 부분은요, 전체적인 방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긴 하지만 막상 ChatGPT가 제안해준 바이어 발굴 방법을 실제로 적용하려고 할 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바이어 발굴에 현실적으로 바로 어떻게 적용을 해야 하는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여기까지가 ChatGPT에 대한 저의 생각이었고요. 혹시 좀 technical하고 그리고 좀 더 전문적인 바이어 발굴 방법이 필요하시면요, 제가 지난번 미국 바이어 발굴 비법이라는 제목으로 수차례 동영상을 제작하여 올려놨고요. 링크를 만들어 놓을 테니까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바라는 수출 및 수출 증대 꼭 이뤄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미사남은 여러분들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You can do it! Have a great day!